자, 그러면 이제 3번에 DB 요청 응답 처리 접속 끊는 것까지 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거는 한꺼번에, 요거를 할 수 있는 method는 한꺼번에 만들 거라서요. insert article이라고 하는 네, method를 만들 거예요. return 타입은 int. 네, 그리고 insert article 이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데이터를 넣을 것이냐? 자, 우리가 지금 SQL 공부 처음에 하면서 제일 먼저 만들었던 테이블이 뭐가 있었냐면은 여기 DB 테스트라고 하는 아주 심플한 테이블 하나 만들었죠? 네, 요 테이블 지금 보면은 데이터가 네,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이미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네, 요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 그리고 키, 그 다음에 날짜 형식, 네, 요렇게를 가지고 있는 요 테이블, 네, 요거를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실제로 입력을 할 때에 사용자한테 너 이름 데이터는 어떤 걸 넣을 거니, 나이는 어떤 몇 살을 넣을 거니, 키는 몇을 넣을 거니 라고 물어보고 입력을 받을 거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query문으로 만들어서 insert를 시킬 거기 때문에 스캐너를 일단 사용할 겁니다. 스캐너. 네, 스캐너부터 일단 insert를 하고요. 그리고 사용자한테 너 그러면 이름 입력해라. 이름 입력 받고 프린트로 갈게요. 그거를 name에다가 예, 받아주고요. 마찬가지로 나이하고 키를 또 입력을 받겠습니다. 나이하고 키가 우리가 만들었을 때 넘버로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next int로 가져와야 되겠네요. next int. 잠깐만, 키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키 같은 경우에는 5,1을 썼다는 거는 우리가 소수점 두 자리를 포함해서 total 다섯 자리를 하겠다라고 해서 실수로 지정을 했으니까 여기는 그럼 int로 받으면 안 되고 더블.
더블 받고 next double이라고 하는 method로 받아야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저렇게 입력을 받은 네, 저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string 네, SQL이라고 하는 변수명을 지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실제로 insert into db test 해가지고 이제 SQL 구문을 저장을 SQL 변수에다가 할 거예요. 근데 이때는 절대로 그냥 입력하지 마세요. 네. 내가 이렇게 입력하다가 오타가 날 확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SQL Developer에서 일단 우리가 insert 했던 구문 있죠. 내가 지금 넣으려고 하는 거는 지금 이름하고 나이하고 키예요. 그러면은 이름하고 나이하고 키를 입력했던 네, 요 insert into db test 요런 거 있잖아요. 네, 요거를 한번 실행을 시켜서 잘 되는지 확인하고 요 세미콜론 빼고 요렇게 가져와야 됩니다. 왜냐면은 오타가 있을 때는 실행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다가 그냥 입력하게 되면은 오타인지 모르고 예, 입력하게 되면은 실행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 SQL 구문에서 실행이 되는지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insert into db test values라고 해서 내가 지금 이름하고 나이하고 키는 이 데이터를 입력하려는 게 아니고 사용자한테 입력받은 데이터를 입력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여기 네, name이라고 하는 네, 그 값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는 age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는 height라는 값이 들어가야 되고 예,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근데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변수를 이렇게 넣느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수를 이렇게 넣으면 되느냐. 물론 이제 이런 방법을 쓸 수는 있어요. 이런 방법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실제로 이대로 하면 에러가 나고요. 얘가 여기에서 지금 데이터가 들어갈 때 얘가 지금 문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따옴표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외따옴표. 그러면은 우리는 얘를 어떻게 구문을 만들어 줘야 되냐면은 조금 복잡하긴 한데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지금 외따옴표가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저 name이라고 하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쌍따옴표를 넣고 플러스 해서 요 name이랑 연결하겠다, 플러스 쌍따옴표 그리고 외따옴표 이렇게 해서 이 외따옴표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 지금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쌍따옴표를 여기 넣음으로써 여기 지금 외따옴표가 이제 살아있는 거죠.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이 name이라는 변수를 내가 연결을 하고 또 여기 외따옴표를 살리기 위해서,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 컴마하고 쌍따옴표, 그 다음에 또 플러스, 그래서 요 외따옴표하고 콤마를 살려야 돼요. 그 다음에 age는 뭐 넘버로 넣기로 했으니까 네, 그냥 연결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쌍따옴표 안에 저 컴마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플러스로 연결하고 height도 플러스 요 쌍따옴표 안에 이 컴마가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쌍따옴표 다음에 쌍따옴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서 이렇게 된 다음에 sysdate는 그냥 변수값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문장에 원래 있는 거니까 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면 이제 우리가 create statement라고 하는 method를 커넥션 객체에 연결을 해가지고 완성한 문장을 가지고 SQL문을 실행하도록 해야 되는데요. 근데 지금 한번 좀 해봤지만 사실 좀 복잡해요. 그죠? 이게 이제 또 문자열일 때, 그러니까 여기 이 변수가 갖고 있는 데이터가 문자열일 때는 이렇게 외따옴표가 살아 있도록 이렇게 연결하는 부분도 좀 복잡하고, 그 다음에 숫자일 때도 또 다르니까 좀 복잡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 잘 사실 안 써요. 잘 안 쓰고요. 자, 이거 주석 처리할게요. 조금 더 간단한 방법을 쓰거든요. 그 방법이 뭐냐면은, 자, 이번에 다시 한번 SQL. 자, 아까 우리 insert into db test 했던 구문 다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내가 이제 변수 받은 이 name, age, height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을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이때 여기를 이렇게 물음표로 처리를 합니다. 변수가 들어갈 부분을 물음표로 처리를 해요. 자, 여기에다가 세미콜론 넣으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세미콜론 넣으면은 에러 납니다. 여기는 세미콜론 들어가면 안 돼요. 항상 여기서 SQL문을 복사해서 가져올 때 이 세미콜론 복사하지 마세요. 잘못해서 이것까지 복사해서 가져오면은 계속 동작 안 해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물음표로 넣는 방법으로 하면은 훨씬 좀 간단하죠. 아까 막 이거 막 따옴표, 따옴표 좀 머리가 아팠는데, 그렇게 해서 코드를 이제 어떻게 넣으면 되냐면, 여기 앞쪽에다가 일단 하나 더 int 수라고 하는 int를 선언하고 0을 일단 초기화를 시켜 놓을게요. 자, 이 수라고 하는 변수는요, 내가 리턴을 받은 응답 결과를 이제 리턴을 숫자를 받으면 그거를 저장할 변수인데요. 미리 좀 0으로 초기화를 시켜놨어요. 자, 이거 무슨 역할 하는지 이따가 보게 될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이제 DB에 접속을 여기서 하겠습니다. DB에 접속. 그래서 connection con이라고 하는 객체에 get connection 그리고 get connection이라고 하는 이제 네, method를 이용을 해가지고 네, 여기 지금 우리가 만들었던 이 method죠. 네, get connection이라고 하는 이 method를 이용을 해서 return을 받으면은 이 connection을 return을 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예, 그거의 객체명은 그냥 con이라고 지금 이름을 지은 거고요. 그런 다음에 자, prepared statement 라고 하는 클래스를 좀 사용할 건데 PSMT라고 하는 instance명으로 해서 null을 일단 담을 거고요. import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냐? prepared라고 하는 거는 뭔가 준비된, statement라고 하는 거는 문장이란 뜻이잖아요. 자, 아까 이렇게 코드를 SQL을 만들어야 되는 건 좀 복잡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물음표를 이용해서 넣었을 때는요. 요 prepared statement라고 하는 보조 클래스가 필요해요. 보조 클래스. 그러니까 보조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언제 또 공부를 했었냐면은 앞에서 읽고 쓰는 거 할 때 우리가 buffered로 시작하는 보조 stream 클래스도 있었고, 자, 언제 있었는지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요런 거 할 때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file input stream, output stream 하면서 buffered 뭐 reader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input stream reader 막 이렇게 해서 껴서 쓰는 거. 보조 stream을 껴서 쓰면은 예, 이 buffered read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읽는 성능을 예, 빠르게 향상을 시키는 네, 그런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서 쓰는 형태의 보조 예, 클래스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prepared statement도 보조 클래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약간 복잡하게 SQL문을 쓰는 거가 싫으니까 이 보조 클래스를 써가지고 물음표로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는 거고 저거를 이제 활용을 하는 방법은 여기에 그러면 con이라고 하는 내가 이제 얻어온 객체 연결 얻어온 객체에다가 prepare statement라고 하는 method 안에다가 내가 아까 여기에다가 저장한 SQL을 여기다가 매개 변수로 이렇게 넣습니다. 넣어요. 그러면 내가 얘가 return하는 값이 prepared statement 타입을 return을 해요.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컨트롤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보면은 얘가 이렇게 prepared statement 타입을 return을 하죠. 자, 그래서 내가 예, 요 PSMT라고 이름을 지어놨으니까 여기다 return을 받을 겁니다. 이렇게 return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예외 전가된 method이기 때문에 try catch를 묶어서 일단 사용할 거고, 그래서 이 prepared statement 네, 요거가 뭐냐라고 한다면은 요거 지금처럼 저 물음표로, 네, 물음표로 SQL문을 작성하기 위한 쉽게 쉽게 작성하기 위한 보조 stream 클래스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네, connection 객체에다가 prepare statement method를 쓰면서 SQL문을 저기 매개변수로 넣어주면은 이제 네, 요청과 응답에 대한 객체를 네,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PSMT라고 하는 네, 객체를 얻어왔으면 이제 우리는 PSMT의 객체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무슨 설정을 갑자기 하나요? 지금 저 물음표에 각각의 변수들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PSMT에다가 set string이라고 하는 네, method를 써가지고 내가 여기에 물음표 첫 번째 물음표에다가 자, 여기 지금 매개 변수는 int 예, parameter index라고 해서 물음표의 몇 번째냐, 첫 번째 물음표에 들어갈 거다. 어떤 값이? name이라고 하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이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지금 두 개, 세 개. 네, 여기에다가는 네, 두 번째, 세 번째에다가는 내가 네, age를 넣어야 되고 height를 넣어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set string이 아니고 int 같은 경우에는 set int를 쓰고요. 그다음에 실수 같은 경우에는 set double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네, 여기까지 이제 네, DB에 접속을 해서 네, PSMT 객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SQL 문을 우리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DB에 요청을 해야 돼요. 여기 try 구문에서 DB에 요청을 추가적으로 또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PSMT가 가지고 있는 또 method 중에서 네, execute update라는 method가 있어요. execute update. execute update. 네, execute update라고 하는 이 method는 return을 int를 return을 해줘요. 항상 저는 이렇게 컨트롤 눌러서 확인해 보거든요. method를 컨트롤 눌러서 확인해 보면은 여기 이렇게 int, 아, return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return을 받을 때 return 받는 int를 어디다가 저장할 거냐면은 아까 내가 수라고 하는 변수 응답 결과를 저장하려고 미리 만들어 놨었죠. 거기에다가 이제 넣을 건데 도대체 어떤 정수를 return을 하느냐라고 한다면 execute update는 말 그대로 execute가 실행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SQL문을 실행을 하는 거예요. 실행을 하면은 뭐를 return을 해주느냐? 자, 한번 보세요. 여기서 예를 들면 내가 insert를 했잖아요. 이렇게 int를. 그러면은 하나의 행이 삽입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요거 1, 네, 요거 int.
내가 뭐 데이터를 만약에 뭐 이렇게 한 3개 정도를 insert를 했다, 예를 들면. 그러면은 하나의 행이 삽입되었습니다가 세 번 떠요. 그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지금 실행을 시켰을 때 하나의 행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라고 해서 그 하나 1, 1을 여기다 담은 거예요. 하나가 지금 업데이트가 됐다. 그래서 네, 그 응답 결과 2를 여기다가 이렇게 담은 겁니다. 자, query를 실행해서 데이터를 생성을 한 다음에 처리된 그 개수 리턴 된 거를 여기다 담은 거예요. 자, 그러면 try catch 한 다음에 finally를 좀 추가를 해가지고 일단 이제 접속을 이제 네, 다 끊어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if 구문을 이용해서 PSMT가 이제 네, null이 아니면, 뭔가 사용을 했으니까 null이 아니면 그때는 나 PSMT close로 닫겠다. 그리고 PSMT뿐만이 아니고 connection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Connection 객체도 null이 아니면, 내가 데이터를 지금 연결한 객체를 갖고 있으면 걔도 이제는 닫겠다. 그리고 얘네들도 전부 다 예외 전가된 애들이라서 surround with try catch로 한번 묶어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지금 방금 만든 이 insert article이라고 하는 method는 int를 리턴을 받기 때문에 여기에 add return statement 해서 여기에 return을 수를 리턴을 받을 거예요. 수에는 그러면 1이 들어가 있죠? 물론 만약에 insert가 안 됐다면 0이겠죠. 자, 지금 하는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공부했었던 자바는 결국에는 웹 개발을 하기 위해서 배웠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웹 개발의 중요한 그 부분이 사용자한테 원하는 데이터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DB에다가 CRUD 하는 그런 기능이 핵심 기능이라서 우리가 했던 그 공부들은 다 요거를 하기 위한 거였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실행 클래스에서 이제 main method 하나 만들고 한번 실행해 봅시다. 자, 우리가 지금 만든 위에 만든 insert test라고 하는 클래스의 instance명을 insert test라고 똑같이 할게요. 그래서 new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우리 생성자 함수 아까 만들어 놨잖아요.
생성자 함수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드는데 insert test라고 하는 생성자 함수가 호출이 되면은 우리는 여기서 요거 드라이버 등록하겠다라고 하는 코드 넣어놨으니까 드라이버 등록이 성공이 되는지 실패가 하는지가 일단 콘솔창에 뜨겠죠. 그리고 나서 insert test 객체에 이제 우리가 만든 insert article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return을 받으면 수를 return을 받고요. 그리고 if 구문을 써가지고 만약에 수라고 하는 값이 0보다 크면 일단 뭔가 insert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출력을 콘솔에다가 몇 개의 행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성공적으로 이렇게 해볼까? 좀 기분 좋게. 이렇게 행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만약에 0보다 크지 않다. 0이 나온다. 그러면은 실패죠. 뭐라고, 무슨 뭐 실패라고 할까요? 뭐 insert가 실패니까 데이터 저장 실패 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두근두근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컨트롤 F11 해서 이름 입력, 내 이름을 한번 입력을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나이, 뭐, 키 입력을 했을 때 접속 성공, 한 개 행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뜬다면 잘 이제 저장이 된 거예요. 그러면 진짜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SQL Developer를 열어서 확인해야죠. select 별 from db test 확인을 해보면 자, 제 데이터 여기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잘 되나요? 혹시 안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은 이제 오타거든요. 오타. 그래서 오타를 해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실행이 된 결과를 살펴봤을 때 이제 얘가 최종적으로 지금 이제 내 이름이 들어갔단 말이죠. 네, 이 이름이 들어갔고 그거를 내가 지금 여기서 rollback을 한번 해볼게요. Rollback. 네, rollback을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테이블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테이블을 확인해요. 근데 여기 내가 아까 저장한 방금 전에 저장한 게 rollback 했는데 데이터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 얘기는 commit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제 입력했을 때 이 코드는 자동 auto commit, 네, auto commit이 되는 형태로 그냥 자동으로 commit이 됩니다. 우리가 commit을 굳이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commit이 돼요. 그 대신에 난 자동 commit 하기 싫은데 그러면은 우리가 auto commit을 하지 않는 코드를 추가할 수는 있어요. 예, 하지만 auto commit을 하는 게 좋죠. commit 내가 깜빡깜빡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네, 자동으로 commit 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auto commit으로 이제 그냥 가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insert하는 구문을 해봤으면 이제 우리가 CRUD에서 C를 해본 거예요.